예, 이제 어, 첫날이죠. 오늘 이제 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첫 시간에는 어, 기독교가 어떤 종교인가, 아, 문화란 뭔가, 또 기독교 문화는 뭔가, 또 기독교 문화와 세계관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이 에, 하나님의 나라 속에서 살면서 문화적인 에, 그런 삶, 즉 에, 그리스도인으로서 어, 어, 성경에 나와 있는 그런 어, 그 말씀에 따라서 어, 생활하는 그 모습, 삶의 그런 가치관, 삶의 양식, 이게 이제 기독교 문화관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런 우리의 삶의 양식은 우리 내면 속에 우리의 세계관으로부터 문화관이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아, 이런 이제 에, 내용들을 다룬 많은 그런 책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교재, 음, 교재를 비롯해서 부교재와 또 중요한 그런 또 어, 책들을 이제 소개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먼저 어, 교재는 에, 기독교 문화관이라는 그, 그 로버트 웨버가 쓴 책입니다. 그래서 그 로버트 웨버가 쓴 책, 이 에, 책이 지금 이렇게 품절이 되어 가지고 어, 출판사에서 이렇게 발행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 출판사에서 어, 허락을 얻었는데 부분적으로 조금 볼 수 있는, 에, 이렇게 카피할 수 있는, 그래서 교재용으로 수업용으로 쓸 수 있는데 출판사에서 허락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책 이름이 기독교 문화관, 저자는 아, 로버트 웨버, 이승구 교수님이 이 책을 이제 번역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가장 아, 아주 에, 우리나라에서 아주 어, 많이 보는 책으로 어, 에, 기독교 문화에 대한 그런 기본적인 또 근본적인 아주 실제적인 것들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에, 기독교 문화가 뭔가 그런 용어를 또 설명을 해주고, 또 그런 어, 기독교 문화에 대한 성경적인 그런 근거, 구약 신약을 해주고, 그 다음에 역사적인 그런 또 근거를 이렇게 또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독교 문화에 대한 역사적인 그런 근거는 이제 그 유명한 그 리차드 니버가 쓴 Christ and Culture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세기 미국에서 자랑하는 그런 신학자들이 있죠. 그래서 라인홀드 니버와 리차드 니버, 이런 사람들이 미국이 자랑하는 그런 신학자입니다. 에, 이 두 형제가 미국에서 굉장히 이제 그런 신학적인 활동을 많이 하고 유명한데, 리차드 니버는 라인홀드 니버의 동생입니다. 그래서 이 리차드 니버가 문화에 대한 Christ and Culture라는 책을 썼는데, 이 책이 그 문화에 대한, 특별히 기독교 문화에 대한 그 이해를 주는 아주 고전적인 아주 명작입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번역을 했죠. 그래서 번역한 책으로 이렇게 이제 아이브이피라는 우리나라의 그 대표적인 기독교 서점 있죠. 그래서 그리스도와 문화라는 이런 제목으로 또 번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이렇게 보면은 여기 보시는 분이 이제 리차드 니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백과사전 또 위키피디아에 보면 리차드 니버에 대해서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찾아보시고, 어, 리차드 니버가 여기서 강조하는 것은 다섯 가지 문화적인 모델을 설명하고 있어요. 그래서 에, 이 다섯 가지 모델인데 이제 수업 시간에 이제 물론 하겠지만 에, 이 다섯 가지 모델 여기 보시면 첫째로 그리스도와 문화의 어떤 관계를 형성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리스도와 문화의 관계. 첫 번째로 에, 에, 문화와 문화와 그리스도는 서로 대립하는 관계에 있다. 서로 원수지간이라는 거죠. 에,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님과 문화는 서로 배타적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 하나의 모델은 문화와 그리스도 관계 속에서 이 그리스도가 들어가는 거죠. 문화 속에 그리스도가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빨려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문화가 있는데 거기에 하나의 이제 타협형으로 들어가는 거죠. 세 번째는 뭐냐면 문화 위에 있는 그리스도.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위에 있고 그 밑에 문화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상당히 그리스도는 이 세상의 문화를 군림하는 거죠. 예, 그렇다면 로마 카톨릭이라든지 이런 또 어, 집단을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에, 문화와 아, 이 그리스도의 역설적 관계라고 그럽니다. 서로 어, 혼합되지 않고 나란히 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스도는 그리스도대로 가고 문화는 문화대로 가는 이런 역설적인 그런 평행성적인 그런 관계에 있는 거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루터의 두 왕국이죠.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의 왕국이고 교회는 그리스도의 복음, 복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해가는 하나님의 공동체고, 세상은 일반 그런 정치, 그런 통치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율법에 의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 이게 바로 두 가지 그런 왕국으로, 두 왕국, 유명한 루터의 두 왕국 사상이죠. 결국 하나님은 율법도 끝까지 쓰시고 또 복음도 끝까지 쓰신다는 거죠. 그래서 율법과 복음의 그런, 그런 관계를 이렇게 보는 것이 역설적 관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있는 관계가 뭐냐면 에, 변혁적 관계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이 세상의 문화를, 이 세상을 변혁시켰다는 거죠. 변혁. 그러니까 어, 예수님이 문화 속으로 흡입, 흡입해서 들어가는 것도 아니시고, 또 예수님이 에, 문화 위에 군림하는 것도 아니시고, 또 예수님이 에, 또 어, 예수님의 문화와 세상의 문화와 이렇게 각각 에, 구별해서 역설적으로 하는 것도 아니라 예수님이 이 세상의 문화를 변혁하러 오셨다. 그래서 변혁적 문화를 주장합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이런 모델을 주장한 유명한 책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문화의 관계, 그리스도는 문화를 변혁하는 것이다. 이게 리차드 니버의 주장이죠. 그 다음에 이제 미국에서 이렇게 좀 실존주의적이면서도 신정통주의 신학자로서 변증법적인 관계 속에서 그리스도와 문화를 본 대표적인 학자가 리차드 리버로서 대표적으로 많이 알려진 학자고, 그 다음에 이제 유럽에서는 특별히 네덜란드가 또 신학이 발전이 돼서 네덜란드에서 이제 많은 그런 학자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혹시 아브라함 카이퍼라든지 또 에, 오늘 여기에 있는 스킬더라든지 네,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이제 에, 신학적인 문화적인 발전이 많이 오게 되는데, 바로 이 에, 에, 여기 있는 클라스 스킬더가 쓴 그리스도의 문화라는 이런 책입니다. 그래서 이, 에, 이 책이 에, 그 화란에 있는 그런 개혁신학적 전통에 있는 그런 관점 속에서 바로 문화적인 문화에 대한 해설을 해준 스킬더입니다. 스킬더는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어떤 관점이냐면 어, 모든 문화의 중심이 예수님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문화의 키, 문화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주인이 바로 크라이스트, 예수님이라는 거죠. 그래서 문화의 중심, 문화의 열쇠로서 그리스도를 강조한 그 학자가 클라우스 스킬더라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전에 찾아보시면 스킬더가 나와 있습니다. 제가 위키피디아에 이 스킬더에 대해서 문서를 만들어 놨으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스킬더는 아브라함 카이퍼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아브라함 카이퍼와 조금 생각이 다른 그런 문화관을 갖고 있습니다. 이분은 그리스도 중심적 문화관을, 그러니까 특별 계시, 특별 은총을 강조하면서 예수님을 강조한 그런 기독교 문화론을 강조했다면, 그 아브라함 카이퍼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아브라함 카이퍼는 이제 그 영역 주권을 강조하신 분이죠. 그 영역 주권을 강조하셨는데 여기 이제 글자가 잘 안 보이죠. 이 카이퍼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아브라함 카이퍼라고 나오죠. 그래서 김재윤 박사님 쓰신 건데 영역 주권 여기 나오죠. 영역 주권. 그래서 하나님께서 일반 은총을 주셨다는 거죠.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그래서 우리 모든 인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모든 인간들에게 보편적인 일반적인 은혜를 주셨는데 그 은혜를 가지고 문화적 활동을 하라는 거죠. 상당히 좀, 어, 좀 이렇게 포괄적이고 어, 좀 이렇게 넓죠. 에, 그럼, 그러면서도 거기에 하나님이 주권이 있어야 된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교육, 모든 문화적인 활동 속에 주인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아야 된다. 그걸 강조했어요. 그래서 모든 그런 분야, 교육, 철학, 예를 들어서 뭐 스포츠라든지 우리의 삶의 모든 분야 영역 속에서 바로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하나님의 주권을 모든 영역에서 강조한, 그래서 그런 문화관을 강조한 것이 아브라함 카이퍼의 그런 일반 은총에 근거한 문화관입니다. 거기에 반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스킬더는 그 너무 넓다. 너무 넓다. 좀 더 좁혀야 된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 복음을 아는 사람이 문화적 활동을 할 수 있는 거고 기독교 문화를 형성하는 거지. 그래서 좀 더 좁혀서 그리스도가 문화의 주인이라는 것을 알고 문화의 해결자가 바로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아서 문화가 만들어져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이 바로 스킬더의 그런 주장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프란시스 셰퍼라는 이런 유명한 학자가 있습니다. 우리 학부생들은 이 프란시스 셰퍼, 또 뭐 아브라함 카이퍼, 또 스킬더 뭐 이런 분에 대해서 잘 모르실 거예요. 우리 학부 학생들은. 에, 근데 이 프란시스 셰퍼는 이제 미국이 자랑하는 또 복음주의 서클에서, 우리 또 개혁주의 서클에서 자랑스럽게 존경하는 인물이 바로 프란시스 셰퍼죠. 그래서 프란시스 셰퍼는 에, 알프스에 그 가서 하나의 공동체 생활을 하죠. 에, 알프스에 가서 라브리라는 그런, 에, 그런 그 캠프를 만들고 거기에서 이제 문화사역, 또, 어, 기독교 철학적인 거, 또 성경적 근거에 의해서 많은 젊은이들을 예, 교육하고 또 영향을 줬던 분이 이 프란시스 셰퍼입니다. 그래서 이 프란시스 셰퍼가 이제 그 기독교 문화에 대한 그 복음적 성경적, 그래서 이 세상의 문화를 성경으로 바꿔야 된다. 복음 외에는 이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그런 것은 없다. 그래서 복음적 성경적 문화관을 강조하신 분이 프란시스 셰퍼의 문화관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우리가 소개할 책이 있는데 바로 이제 우리 김, 김영한 교수님이라고 계십니다. 김영한 교수님 숭실대학교에 계셨고 숭실대학교에서 기독교 학과를 또 창립하시고 한국개혁신학회를 창립하시고 우리 한국의 그 신학 또 한국 교회에 많은 영향을 주시는 아주 존경하는 아주 훌륭한 신학자이십니다. 그래서 김영한 박사님이 이제 쓰신 글이 한국 기독교와 문화신학이라는 책을 쓰셨습니다. 그래서 어, 독일에서 공부하셨죠. 어, 맨 처음에는 기독 어, 철학을 박사학위를 받으시고 두 번째 다시 또 에, 신학 박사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현대 신학에 대해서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어, 권위자로서 가장 영향력이 있는 그런 신학자가 김영한 박사님이신데 이렇게 기독교 문화에 대해서 어, 쓰셨습니다. 그래서 이 책도 어, 여러분들에게 권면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다시 미국으로 건너가 가지고 재밌는 책이 하나 있는데 이 책은 이제 그 누구냐면은 벤 후저라는 어, 시카고에 있는 트리니티 신학교가 있어요. 그래서 이 트리니티 신학교에 계신 어, 케빈 벤 후저인데 이 케빈 벤 후저가 어, 이제 박사 과정에서 강의한 어, 그런 어, 내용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강의한 것에 대한 설명도 좀 어, 여기 써 있고, 그 다음에 그 어, 수강생 학생들이 에, 이제 각자 어, 주제를 맡아가지고 이렇게 글을 썼습니다. 그래서 에, 그 일상적인 삶 속에서 어떻게 기독교 문화가 어, 드러나는가에 대한 이런 실제적인 그런 문화에 대한 그런 적용을 해본 그런 책입니다. 교수님과 학생이 같이 공저한 책이죠. 예, 문화신학. 에, 그리고 어, 이제 그 또 프란시스 쉐퍼에 관한 이런 이제 문화에 관련한 책이 있으니까 우리나라의 크리스천 다이제스트에서 이런 책들을 많이 이렇게 또 출판을 했습니다. 음, 우리가 이제 기독교 문화와 성경의 문화 이렇게 이제 두 가지로 우리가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그 기독교 문화는 뭐고 그러면 성경의 문화는 뭔가? 그러니까 어, 기독교 문화는 성경 문화에서 나와야겠죠. 성경 문화는 예수님의 문화관에서 나와야겠죠. 어, 성경적 문화라는 것은 구약과 신약 그 본문 자체를 중심으로 어, 설명하는 것이 성경적 문화죠. 성경 본문 자체, 성경이 말하는 문화가 뭔가? 구약에서 말하고 신약에서 말하고 뭐 이웃을 사랑하라, 또 에, 생육하고 번성하라, 이런 모든 내용들, 성경에 있는 내용들을 중심으로 조직화된 것이 성경 문화죠. 그래서 이 성경적 혹은 성경의 문화관에 대해서 로그랑이라는 사람이 쓴 책이 있는데, 신약에 대해서 신약 성경을 그런 문화적인 관점에서 이해한 그런 윤철원 교수님 쓰신 책이 바로 성경의 문화죠. 그러면 성경의 문화관과 기독교 문화관의 차이점이 뭐죠? 성경의 문화관은 성경만 말하는 거고, 기독교 문화라는 것은 어, 교회 역사 속에서 신학자들에 의해서 어거스틴은 이러이러한 문화를 얘기했고 루터와 칼빈은 이러이러한 문화를 말했다 라는 그런 시대적인 역사 속에서 많은 견해들을 수용해서 말하는 것이 기독교 문화죠. 그러니까 성경 문화관 얘기할 때는 거기에 칼빈이나 뭐 아까 말씀드린 리차드 니버의 그런 그리스도와 문화의 관계에 대해서 그렇게 직접적으로 설명할 필요는 없겠죠. 그렇죠? 예수님의 문화, 바울의 문화를 말할 수는 있지만 칼빈의 문화를 말하기는 조금 멀어지잖아요. 그게 이제 성경의 문화지만 기독교 문화는 기독교 전체 역사 속에서 성경의 문화관 플러스 그 성경의 문화관이 어떻게 초대교회 어거스틴에게, 루터 칼빈에게, 스킬더와 쉐퍼와 또 자크 엘룰이라든지 오늘날 우리나라에 있는 손양원 목사님, 뭐 장기려 박사님, 이런 분들에게 어떻게 그런 문화가 꼽혔는지를 살펴보는 것이 기독교 문화죠. 그래서 기독교 문화는 더 포괄적이고 많은 그런 인물의 그런 사상과 시대적인 그런 배경 속에서 이렇게 조직화된 것이 기독교 문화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 책을 소개해 드린다면 이번에는 그 디아이 카슨이라는 분인데, 이 디아이 카슨이 Christ and Culture라는 이런 책을 어, 리차드 니버랑 거의 어, 내용이 같죠? 에, 제목이 같죠? 에, 똑같죠. 그래서 에, 이렇게 신약학자지만 에, 이런 것을 쓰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 기독교 문화에 있어서 이제 이런 그 헨리 반텔이라고, 헨리 알 반텔입니다. 예, 이분이 칼빈주의 문화관이라고 이렇게 쓰셨습니다. 그래서 에, 이근선 박사님이 이렇게 편집을 하셨는데, 이런 칼빈주의 문화관. 그리고 아까도 설명해 드렸지만 이제 그, 에, 그 스킬더의, 에, 스킬더의 그런 에, 이런 책인데, 여기에서 기독교 문화적인 Always Obedience, 순종의, 항상 순종이라는 책인데, 에, 여기에서도 그런 에, 그 문화에 대한 이해들을 할 수가 있죠. 삼 장에 보니까 아, 스킬더 on Christ and Culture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에, 그 나온 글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책을 소개시켜 드리면, 이제 물론 그 문화에 대해서 또 이런 좋은 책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영식 음, 교수님이 쓰신 문화 이해도 있고, 또 이런 철학자들, 기독교 철학자들은 어떻게 문화를 이해했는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저자들이 예, 그 여기 보니까 아, 반 퍼슨, 또 마르틴 부버 유대인이죠. 예, 또 예, 카로시, 그다음에 또 프란시스 쉐퍼, 그다음에 리차드 니버, 어, 이런 철학자들, 리쾨르 같은지 이런 철학자들, 이런 사람들에 대한 문화관을 쓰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그 문화는 세계관과 관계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세계관 속에서 문화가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세계관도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세계관에 관한 책을 소개해 드린다면 이제 가장 요즘 인기 있고 재미있는 책이 이 책이죠. 충돌하는 세계관에서 이 책이 상당히 좀 두툼하고 많은 내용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그 기독교 세계관에 대한 그런 아주 깊이 있는 아주 많은 내용들을 이렇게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이 도서관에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돼 있죠. 신학, 철학, 윤리, 생물학, 뭐 정치, 역사, 아, 아, 그런 분야 속에서 기독교적인 세계관이 뭐냐, 아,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아, 또 그, 에, 그 세계관도 다양한 관점 속에서 어, 예를 들어서 어, 어, 법학이다 그러면 기독교에서 말하는 법학은 뭔가, 이슬람은 어떻게 보는가, 그 다음에 인문주의는 어떻게 보는가, 그 다음에 막스, 막스 레인드는 법을 어떻게 보는가, 포스트 모던은 법이 어떻게 생각하는가, 이렇게 여러 가지 한 여섯 가지의 그런 신학적인 관점 속에서 주제를 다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계관은 서로 다르다는 거죠. 기독교가 보는 하나님, 이슬람이 보는 하나님, 칼 막스가 보는 하나님이 다 다르다. 그래서 그런 세계관이 충돌하고 있다. 그래서 이론적이고 철학적인 원초적인 그런 내용이 세계관인데 종교적인 것이 세계관이죠. 그런 것들이 어떻게 각각 독립적으로 있고 우리 기독교와 어떻게 다른가를 보여주는 아주 재미있는 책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숭실대학교에서 은퇴하시고 어, 또 현대신학에 대해서 많은 연구를 하신 우리 기독 김영환 박사님이 기독교 세계관을 이렇게 쓰셨는데 그 기독교 세계관에 대한 그런 이론적인 세계관이 뭔가, 철학적인 세계관이 뭔가 해서 다룬 책이 기독교 세계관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현대 포스트 모던 시대의 그 세계관이 뭔가, 그래서 포스트 모던의 세계관을 이렇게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합동신학조에 또 이렇게 이승구 교수님이 쓰신 기독교 세계관이라는 것이 뭔가, 그래서 이 책이 많이 도움을 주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그래서 기독교 세계관에 대한 아주 어, 어, 학생들에게 아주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래서 기독교 세계관은 무엇인가, 그래서 기독교 세계관의 기초로서 신학적인 내용을 다루고 또 기독교 세계관을 어떻게 실천해야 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이 상당히 도움이 되고, 마지막으로 이 아더 홈즈가 쓴 기독교 세계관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최초로 이렇게 시작된 그런 책입니다. 이 책이 번역이 돼가지고 기독교 세계관의 어떤 시작을 알리는 책이었는데, 이 아더 홈즈의 기독교 세계관, 그래서 이 책이 굉장히 오래된 책인데 고전적인 책입니다. 그래서 기독교 세계관의 시작을 알리는 그런 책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부교재로서 또 교재 기독교 세계관, 그 로버트 웨버가 쓴 세계관에 대해서 교재는 이 책을 중심으로 하고, 또 강의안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강의안을 보고 설명하겠습니다. 그래서 교재는 이 책, 품절이 돼가지고 살 수는 없습니다. 부교재들은 이렇게 많이 있으니까 도서관에 가면 다 있습니다, 거의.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부교재를 중심으로 해서, 아, 나는 예수님에 대해서 한번 연구해 보겠다. 아, 예수님의 문화관은 뭔가? 아, 바울의 문화관이 무엇이었을까? 또 구약시대에 그런 어, 선지자들이 말하는 문화가 뭔가? 아, 그런 성경의 문화관을 또 여러분들이 한번 조사해서 레포트를 쓸 수가 있고, 아, 나는 뭐 현대에 있는 그런 뭐 리차드 니버라든지 또 자크 엘룰이라든지 아브라함 카이퍼라든지 뭐 스킬더라든지 뭐 우리나라의 훌륭한 손양원 목사님의 문화관, 또 의사였던 장기려 박사님의 문화관, 또 어, 뭐 어거스틴의 문화관, 칼빈의 문화관, 이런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레포트를 쓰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인터넷으로 여러분들이 다 검색을 하면 좋은 자료가 많이 있고, 또 제가 또 이렇게 여러 가지 자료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또 도와주려고 합니다. 자, 이 시간 이렇게 우리가 부교재 책에 대해서 책의 내용을 설명했고 거기에 장점들을 설명을 해 주었습니다.